안녕하십니까, 이한준 과장입니다. 오늘은 칠 시리즈 칠사공 아이 디피 출고, 오이팔 타시던 우리 고객님께서 칠 시리즈 영상을 보시고 칠사공 아이 short body 차량을 선택하였습니다. 이 차입니다. 칠사공 아이 디피 출고, 오이팔 아이를 잘 타셨고 십 년 됐습니다. 오이팔 아이 십 년 만에 칠사공 아이로 바꾸시는 거고, 이따 오시면 차 한번 볼게요. 실버 색상인데 잘 타셨어요. 오이팔 아이 출시하자마자 구매하셨던 차량이고, 육 기통에서 사 기통으로 downsizing 시켰던 그 차량, 네, 거기서 지금 칠사공 아이로 재구매, 재구매 할인 다 받으시고, 어, 로열티 trade-in 적용 다 받으신 케이스입니다. 이따 출고하면서 뵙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하이패스 등록하러 왔습니다. 대표님 전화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핸드폰 도착하셨어요? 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오셨다는데 어디 계신가요? 뒤에 계셨나? 아, 대표님 차 어디다 대셨어요? 아, 안녕하십니까? 차 저기다 댔어요? 예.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셨습니다. 실장님 차 주고 반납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차 여기 있습니다. 안쪽에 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와, 멋있다. 세차 계속했어요. 비가 계속 와서.
이게 비 맞은 거 봤는데.
비 맞아가지고 또 닦고, 또 비 맞아서 또 닦고, 세팅 다 해놨습니다. 와, 크다 커. 앉아보십시오. 꼬냑 시트. 원하셨던 꼬냑 시트입니다.
원했던 건 아니고.
와, 원했던 거 아니고, 예.
원래는 베이지로 했는데.
일로 와보세요. 봐보세요.
앉아봐.
봐보세요. 예. 뒤에 앉아보세요. 색깔 너무 이쁘죠? 앉으세요, 앉으세요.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엠 파이브 소리가 나.
예?
엠 파이브 소리가 나.
엠 파이브 소리가 나요.
예, 왜 이래?
<laughs> 육 기통 냉간시 이제 떨어집니다. 좀만 있으면 떨어질 거고요.
어, 어떤 거 같아? 좋습니다.
<laughs> 십 년 만에 세차.
이게 십, 십 년 만에 바꾸는 거요.
십 년 만에, 예.
이게 앞유리 오십 퍼센트예요?
예.
음, 근데 괜찮은데?
괜찮죠? 문 한번 잠고, 원격 시동 들어가 있거든요. 한 번, 두 번, 세 번 누르면은 시동 걸립니다. 시동 걸립니다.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야, 이거는 썬루프까지 한 방에 되네.
다 열려요. 예. 다시 올리면
이거는 내비 업그레이드는 어떻게 해요?
자동으로 됩니다. 무선 자동.
무선으로? 어디 와이파이 있는 데서?
아니요, 그냥 여기 통신이 되, 되기 때문에 차에서 자체가.
그러면. 아, 통신돼요?
네. 얘는 업데이트 돈 주고 받았는데 지금 다 자동 업데이트입니다.
그러니까.
안에 가셔서 하이패스 등록 한번 하시죠. 차 한잔 드시고요.
예, 예,
가시죠. 축하드립니다. 비엠에서 비엠으로 사셨는데 또 괜찮으세요?
어, 완전
비엠은 좋으니까 원래. 예. 짐은 다 빼었어요, 오이팔 아이에서?
예. 그, 저, 그 핸드폰으로 시동 껐고 켜고 하는 거예요?
예, 예, 그거 되는 거. 차량
난 그거 안 돼, 안 되는 건 줄 알았더니 되네, 이게.
돼요. 무선 시동이 되기 때문에 잘 됐어요.
오, 잘 됐네. 그럼 편하지.
BMW 계정 만드셔야 되는데 계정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난 몰라.
오래 걸려도 하고 가셔야 돼요.
할 말이 없네.
할 말 없으시죠?
<laughs> 그 일반 키는 참 멋대가리 없어, 이거는.
예.
디스플레이 키가 멋있지.
예. 차 안에 있습니다. 예.
예.
아, 이거 찍고 있는데 좋다 그래가지고 자꾸 안 좋다고 그러지.
아, 우리는 또 이렇게 솔직해야 됩니다.
아니야, 아닌 건, 아닌 건 아닌 거야.
예. 오래된 거죠, 사실 뭐 이것도 벌써.
차라리 지금 오 시리즈 키가 더 멋있어.
예?
지금 오 시리즈 키가 더 나아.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
<laughs> 아니, 이거는 멋있고.
이게 낫죠, 솔직히.
편집.
이게 나아?
편집, 편집.
편집, 통편집.
아우, 훌륭하네요.
<laughs> 키 이뻐요.
어, 키가 이쁘네요. 네.
마룬 목걸로 해가지고.
뭐 분실 염려는 없겠네, 커다래가지고. 이거 인체 공학적으로 그렇지, 이 각도, 각도하고 이게 딱 맞는 거지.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아세요? 진짜 인체공학 설계예요.
아, 이제 곡선으로 이렇게.
예.
그럼, 그럼.
디스플레이 키는 생각보다 클 텐데.
거의 담배값만 합니다.
그게.
<laughs> 진짜로 딱 가방에 넣고 다니십니다.
그거 어떻게 들고 다녀?
단말기 발행됐습니다.
위험하면 이름.
이건 뭐예요?
하이패스입니다.
하이패스?
여기 대시보드 안에다 숨겨드릴 거예요. 그래가지고 눈에 안 보이실 거예요.
예.
대표님, 그 칠 시리즈 구매하신 이유의 가장 큰, 어, 이유가 어떤 거였습니까?
육 기통짜리 타보고 싶어서.
친구분은 엠 파이브 타고 다니신다고 했잖아요.
그게 팔았어요.
팔았고 지금 오사, 오공아이 타고 계시고.
오오공.
저 제 시승기 보시고 많이 도움 되었어요?
아, 그럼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그 영상은 찍길 잘했습니다. 대표님 만났기 때문에.
아니, 그, 내가 모르던 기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차예요.
예.
예.
그리고 하기사 나는 이제 오래된 차 끌고 다녔고, 신차들 기능은 잘 모르지.
예.
근데 보니까, 예, 그 이상, 이상한 기능들도 막,
많이 좋아졌죠. 숨겨진 기능 열 가지, 예. 그것도 보셨고.
집사람한테 말하는, 말하면 안 되는 기능도 있더라고.
어?
비상금 넣는 뭐 그런 거 있고.
비상금도 있어요?
<laughs>
<laughs> 영상 많이 잘 봐줘서 감사합니다. 오이팔 잘 타셨기 때문에 또 BMW 만족하셨기 때문에 구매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
그것도 사고 한 번 없이 여태 잘 타고 다녔는데.
사고 한번 없이 무사고 차니까.
어.
그리고 재구매 할인이랑 트레이드인 잘 받으셔가지고 그래도 뭐 이십만 킬로 넘게 타셨는데도 좋은 금액으로 제가 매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핸드폰으로 맨날 비밀번호를 늘려야 되는 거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예.
들어왔고 들어오고 있고요. 예.
가입 하나 하려면 <laughs> 너무 피곤해.
<laughs> 그건 그래. 만들어.
자, 이제 다 됐고 차로 가시죠.
예.
네.
뭐, 등록은 다 됐다, 됐, 됐다 이거죠.
다 됐어요. 예.
어디 있는지를 알아야, 아, 거기 있구나.
여기 위에. 예.
야, 그러면 글러브박스에 뭘 넣을 게 없네.
뭐, 뭐, 못 넣어요.
이게, 그것도
예. 저기에는 카드가 있고 왼쪽에는 저기 방향제가 있잖아요.
네. 아, 참, 방향제도 있지.
방향제, 예, 향수.
음. 하기사 내가 뭐 거기다 뭐 많이 넣고 다니는 건 아닌데.
그쵸?
야, 저쪽에 그래도 저 사물함은 아직도 있는데, 저 조명 조절 장치 밑에.
예.
그, 이게 또 선글라스 케이스는 없죠?
어, 없죠.
음.
<laughs> 오이팔도 없었죠.
가끔은 좀 아쉬워. 이- 그거 있으면 안경 하나 살 텐데, 그런 생각이 들어.
맞아요. 됐고, 코인 지급되는 거예요. 코인, 비엠더블유 코인. 주유도 할 수 있고 커피 드실 수 있고.
얼마나 주길래?
십오만 원이요.
십오만 원?
예.
음.
몇 인치예요?
이십 인치.
이십 인치.
이거, 이거 저기 서머 타이어죠?
아이고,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런, 런플랫?
런플랫이요. 브리지스톤. 그리고 운전석이랑 뒤에 한번 타보시죠.
네.
한 바퀴 돌고 오시죠, 같이. 주유소 갔다 와야 되니까. 따님 여기 저거 선물 드릴게요, 이거 키링. 이거 드라이버로 해야 돼요. 이거 이렇게 해서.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보관해서. 저 보세요. 트렁크에 넣어드릴게요. 여기에 열면 우산을 많이 넣어드렸어요, 제가. 단우산 사모님 거.
우산 너무 좋아.
장우산 세 개.
음.
여기 고리 있는 우산.
음.
예. 해놨고. 아, 진짜 다르다.
안에서 조용하단 말이야. 그냥 이게 좀, 이게 마음에 들어.
뭐야?
밖에 그렇게 시끄러워도 안에선 조용하다는 거.
비엠더블유 안에 조용해요? 어허. 뭐 설명은 제가 특별히 안 드리겠습니다. 뭐.
저거, 그, 미러가 너무 많이 높거든.
예. 예. 네.
그거 조절할 수 있어요?
조절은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이런, 이게, 네, 덜 내려가.
필요할 때만 쓰셔야 되세요. 오이팔은 좀 덜, 덜 내려가죠. 타이어까지 다 보이라고.
그러니까 너무 내려가니까 이게 오히려 안 보여.
예. 맞아요. 그래서 필요 없을 때는 꺼버려야 돼요.
나도 왼쪽으로요?
네.
비엠더블유는 브레이크는 마음에 들어요.
브레이크 예술이죠.
예. 그,
저 일 시리즈 뒤에 리본 봐요.
네?
<laughs> 저 차 리본 봐봐.
어.
우리 왜 일본 달아주셨어요?
뒤 저건 그대로 가야겠다. 리본 달고. 예.
<laughs> 그렇습니다. 이게 주유소부터 가야 될 것 같은데.
주유소 가야 됩니다. 예.
어, 이거는 에이치엘이 그 포지션이 낮게 돼 있네.
요거는 조정 가능하니까요.
아, 물론 조정 가능하지.
예.
아니, 현재로서는 그렇다는 거지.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위치 좀 봐드려 볼게요. 높여드릴까요?
어, 너무 높아.
요 정도?
됐어요. 아니야, 조금만 내려봐요.
예, 요 정도.
오케이.
한 칸 올린 거예요, 한 칸.
예, 예, 됐어. 이 정도면 됐어.
뒷좌석 오이팔이랑 어떻습니까?
음, 너무 넓고, 네, 폭신폭신하고 뒷자리가 마음에 드는데요.
넓어? 음, 어.
뒷자리가 장난 아니죠, 진짜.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진짜로.
네.
완전 달라요.
저기 뭐야, 태블릿인가 있을 거야.
네, 있어요.
어.
태블릿.
그거 갖고 에어컨 같은 거 조절할 수 있을 거야.
어.
먹어봤을 때 봤고요.
그거 열면은 버튼 누르면 위로 올라.
뒷좌석도 움직여요.
움직여요.
어, 그것도 움직여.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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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아, 요거, 요거. 예, 올라왔죠.
우와.
어, 빼, 빼서 핸드폰처럼.
내가 할 때는 안 어머, 어머. 내가 할 때는 아.
이거 저기 고급유 안 넣어도 되죠, 이거?
그쵸.
예.
대표님 출고 축하드리고
고맙습니다.
저한테 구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고, 저도 고맙습니다. 이게 좀 잘해주셨어.
어, 잘해드렸고 차도 빨리 드렸고.
예, 예. 예, 아, 차는 진짜 너무 빨리 나왔는데?
육백오십 미터 앞 시속
불안할 정도로 빨리 나왔어.
그니까요. 아, 너무 때가 타이밍이 좋아서 대표님 결정에 대해서 정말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보시고 연락 주셨는데.
그렇지. 예. 근데 나도 유튜브 보고 연락해가지고 이렇게 구매까지 될 줄은 몰랐어.
네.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
네, 하면은 편하게 좀 하셨죠.
예. 예. 아니, 잘해주시니까 이렇게 된 거예요.
그쵸, 그쵸.
예.
약속 시간이 조금 잡기 어려운데 그래도 연락 주시고 스케줄 잡아서 만나면은 예, 바로 진행합니다.
예. 그래.
견적을 먼저 받거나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그냥 차, 차가 귀하니까 웨이팅 먼저 하시, 해주셨다가 바로 받으신 케이스니까 차 잘 타시고 또 다음에 센터 오실 때 분당센터 이용해 주시면 제가 또 있으니까 그렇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타세요.
예, 예.
유튜브에 잘 올리겠습니다.
예.
<laughs> 감사합니다.